어이구 맙소사. 상대 원딜이 괴물진님이네. 비에고의 무서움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해야겠네요.
아니 잠깐만. 와 진짜. 아, 비에고 하나 때문에 지게 생겼네.
mid 비에고를 하려고 했는데 뽀삐가 갱플 힘들다고 해서 top 비에고로 바뀌었거든요? 그런데 어이구 맙소사. 상대 원딜이 괴물진님이네. 괴물진님께 top 비에고의 무서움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해야겠네요. 오이, 착취 개사기네. 진짜 열받네. 아이고야, 이랩 bottom gank을 탈리아가 이러면 릴리아가 개공긴 힘들겠고. 야, 갱플 빡세다 진짜. 라인전 top laner가 아니다 보니까 갱플이랑 설 기회가 없는데 도란방패 들어도 빡세네 이거. 첫템 황금장화 사갈게요. 갱플랭크 상대할 때 니탑만한 게 없지. 아이고 근데 이게 무슨 일이야 bottom. 아, 뭐 하루종일 두드려 맞으면은 릴리아 형이 구하러 와주니 너무 편하긴 하네. 제발. 아, 그래요. 아이고, 저건 좀 아쉬운데?
오케이. 난 top 가야 돼, 얘들아. 에이, 아, 해봐? 해보던가! 하자! 아, 근데 top 포탑 너무 많이 털렸네. 5kill이긴 한데 이번 판 발걸음 분쇄기 비에고야겠다. 아직은 게임 괜찮다. 이 타이밍에 혼자 전령을 먹는다면. 전령을 이렇게 top이 챙겨주면 정글도 한 턴 벌고 좋거든요? 아, 근데 5kill을 먹었는데 갱플랭크를 라인전에서 압도 못하는 게 너무 슬프네. top이라 로밍 다니기도 쉽지가 않고 제가 top 라인에 대한 이해가 좀 부족해서 그런 것 같긴 한데 빨리 합류해봐야겠다. 일단 싸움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예! 이게 사기챔이지. 게임 해볼만 할 것 같은데, 근데 아, 이거 내가 제압kill 다 먹어도 괜찮지? 내가 캐리해야지 뭐. 어쩌겠어. 이건데 11호 쉴드로 막히잖아 저거. 오씨! 아깝다. 11호 노플.
진짜 갱플이 아니었네. 야,
아, 잠깐만. 아, 아니 잠깐만. 와, 진짜. 아, 비에고 하나 때문에 지게 생겼네.
다 잡았다, 다 잡았어. 얘들아, 할 수 있다 우리. 와, 손 떨린다. 이거 게임 내가 캐리해야 되니까. 뭘 사야 되지? 치명타, AP, AP. 마방템을 살까? 마방템 필요하겠다 이거. 수은? 수은 하나 괜찮은데? 헤르메스 사기에는 닌탑이 좀 효율이 괜찮고. 아, 근데 닌탑 효율 11한테 평타 맞을 일은 거의 없고 그냥 헤르메스가 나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수은을 은빛 여명으로 올려주면 마법저항력이랑 강인함도 챙겨지고 좋을 것 같네요. 너희들만 안 걸리면 된다. 자야야 살 수 있지? 야, 윗정글도 다 먹었고. Oh yeah! <laughs> 릴리아가 솔용하고 난 억제기 밀어도 되겠다. 아이고.
아, 발분이 없어. 와, 자유 왜 이렇게 세? 나 이거 마지막에 한 게 없네. 우리 팀이 잘해가지고. 끝났다. 자야 신났네. Nice GG. 아, 우리 릴리아가 진짜 잘해줬다. 13kill 2대 7어시. 딜량은 우리 팀 1등? 와, 괴물쥐님 11위 딜량 1등이네. Nice GG.